아, 비가 오늘 온다고 했는데 비가 아직 안 오는데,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백일홍 꽃들이 많이 떨어졌네. 오, 이런 꽃들이 너무 이쁘게 많이 폈네. 이게 비가 오면 떨어지고. 예, 안녕하세요. 야, 문어네. 문어 파스타나 한번 해 먹어야 되겠다.
이게 국물이 또 약간 백짬뽕 같은 이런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 후추 뿌리고 해가. 자, 경남 여사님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야,
문어 파스타.
맞아요.
자, 매담!
네.
어떠십니까? 처음 먹어본 문어 파스타 맛이. 문어가 질기지 그럼. 문어를 원래 그 스페인이나 이런 데는 한 50분 삶아요.
응,
근데 우리나라 좀 덜 삶잖아.
응.
그건 뭐야? 국물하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고추장하고 아주 어울린다.
매담! 가지볶음이에요? 매담! 피터빵!
와.
가지볶음과 곁들여 먹어요.
네.
기소를 하고 공소유지를.
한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아, 이거 매콤하네.
사건 이 도청동 땅 사기 그 사건, 그 사건 관련해서
꽈리고추가 아주 매콤한 게 좋아. 그래 먹으려고?
응.
대성과 당시
꽈리고추도 좀 넣고, 꽈리고추
야,
그 질문을 하거든요.
맛있네.
근데 이 문건을 근거로 해서 윤석열 후보가 10원도 피해를 준 적이 없었고 오히려
10원도 피해를 준 적이 없다.
가지가 몸에 좋으니까.
그 사건은 공동주자였던 안 씨에게 우리 장모가 50억 원을 사기를 당한 사건이다.
가지 샌드위치.
돈은 다 장모가 벌었어요.
아니, 너무 웃긴 게 이게 완전 거꾸로
아,
음,
보는데 사실은.
네. 장모를 막 사기를 당했다고 하는데 돈은 90억을 벌었어요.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도 수익 창출 당하잖아. 도이치모터스
아니 사기를 당했다고 그러는데 돈을 자기가
맵짓이 본데?
꽈리고추 너무 맛있다.
벌었다고.
수익 창출 더 당하신 거예요. 사기당해서 수익 창출 당하신
매운데 그
그래서 당시 김종국
거예요.
매운맛이 정말 맛있다.
후보가 장모한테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업 좀 하지 말라고.
이게 파.
아들이, 사위가 그런 규정을 너무 위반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장모가 피해를 보면 내가 나서지를 못한다.
와.
그래서 사업을 말랐다고 하는데
음,
지금 오이도 뭐 지천이고,
돈을 벌었죠.
근데 그 땅은 자기 땅이 아니라고 부인했단 말이죠.
가지도 뭐 지천이고, 꽈리고추 지천이고, 이렇게 먹어야 돼.
근데
이거는 이번
진짜 맛있다.
아, 맛있네.
판결에서도 명의도용에서 자기 땅이라고 하는 게 인정이 돼서 지난 1월 달에
음,
아유.
성남시가 성남시 일반이라고 과징금 구한 거에 대해서 내 땅 아니라고 소송을.
이렇게 먹어봐, 진짜. 음.
이제 수국도 이렇게 너무 더워서 이렇게 타버렸어요. 근데 수국꽃을 좀 정리를 해주고, 바질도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좀 정리를 해줄 거예요. 여기 이쪽은 좀 다 비워서. 그리고 이제 도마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늘 제거를 해줄 거예요. 도마도도 어느 정도 끝물입니다. 잔디가 한 3주 정도 못 깎았는데 또 이만큼 자라버렸어요. 잔디도 좀 깎아줘야 되고, 여기 지금 햇빛을 많이 받는 도마도는 이렇게 좀 일부 좋은 것도 있는데, 일부 이렇게 햇빛을 많이 받고 이런 비를 맞고 이러면 도마도가 이렇게 갈라지거나 이런 병이 와요. 이런 거 이렇게 오늘 여기도 다 따고 제거해 줄 거예요. 여기도 괜찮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이런 것들은 병이 온 거예요. 병이. 올해는 비도 많고 작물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바질이 이만큼 자랐어요. 바질이 이제 꽃이 피기 시작. 바질 꽃이 이렇게 집에 많이 피어 있으면 아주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바질은 놔둘 거고 정리를 좀 할 겁니다. 아, 이거 완전 밀림이다, 밀림.
여기도 지금 제라늄하고 달리아가 지금 상태가 엄청 안 좋아요. 이렇게 자동 관수가 되게 해놨는데도 물량이 적은 건지, 뭐 나팔꽃은 엄청나게 잘 피네. 여기도 보면 잔디가 엄청나게 많이 자랐어요. 잔디가 뭐 한 2주만 지나면은 이렇게 자라. 여기 보면 이게 관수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도 물이 부족하면 잔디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쪽에 이제 태양을 많이 받나 봐요. 저기는 좀 덜한데 지금 이쪽이 굉장히 지금 물이 부족해. 오늘 저녁에 잔디 깎고 물을 좀 듬뿍 줄 겁니다. 백일홍은 엄청 예쁘게 지금 많이 피었어요. 백일홍 꽃은 계속 납니다. 이게 꽃 한 송이가 100일 동안 피는 게 아니라 꽃대가 엄청 올라와 가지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를 해서 한 100일 정도 핀다고 해가지고 이제 백일홍인데, 아우 참 이쁜 것 같아요. 블루베리도 이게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하지 전정을 한번 해줄 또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필요 없는 가지들은 좀 자르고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면은 미산딸은 정리를 좀 한 다음에 엄청나게 잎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미산딸 꽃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오, 지금 감이 벌써 좀 익었어요. 여기 보면 9월 돼야 익지 싶은데, 어후, 다행히 지금 감이 그래도 한 6, 70개 정도는 달려 있는데, 이런 건 지금 막, 어후, 무거워서 지금 가지가, 어후, 이 감, 아, 이쁘다. 여기도 많이 달린 것 같아요. 막 일부 떨어지긴 했지만은, 아, 감이 아니, 심은 지 2년 만에 이렇게, 아, 이 벌레가 있네. 또 약을 또 한번 쳐야 되겠네, 이거. 감나무 약을 좀 쳐야 되겠다.
없어요.
아, 옥수수가 이제 다예요?
다 땄어요. 옥수수. 이거 옥수수 내 스타일로.
오, 콩 알은 잘 들어있다.
별로 한 개밖에 안 되는데 두 개씩 이래도 이래. 이거 이제 누런지 되게 쫙 놔둬야 돼.
우와.
이거 닦아. 많이 닦다. 근데 이쪽으로 두면 다 된다. 이것도 있다.
와.
이것도 딱 먹게 괜찮아. 비싸면 삶아야 돼. 아무것도 비싸면.
그래요. 이거.
그래, 늦었다.
날씨도 더운데 잔디 다 깎았고, 잔디가 이게 관수를 하는데도 굉장히 좀 물이 부족한지, 그래서 오늘은 지금 잔디 깎고 관수를 한 2시간 정도 해서 좀 땅을 좀 흠뻑 적셔 주려고 그래요. 와, 너무 덥다 정말. 그래서 한 2시간 정도씩 좀 흠뻑 좀 줘야. 비가 다음 주에 올라나 모르겠다.
자동 관수를 해놓으면 상당히 편해요. 물주기가. 호스 들고 주면 2시간 동안 이거 들고 있어야 된다. 작업은 잘한 것 같아. 작년 6월쯤에 한 건데 너무 편해.